박신혜에 대해 알아보는 흥미로운 사실들을 탐구해보세요. 이 글에서는 한국의 유명 배우인 박신혜의 매력적인 삶과 그녀가 걸어온 예술 여정에 대해 깊이 있게 조명해봅니다. 박신혜는 어떻게 자신만의 독특한 자리를 만들어가며 대중의 사랑을 받게 되었을까요? 그녀의 다양한 작품 속 모습과 개인적인 삶의 이야기를 통해 박신혜가 가진 매력과 그녀가 겪은 다양한 경험들을 탐험해볼 시간입니다. 1. 어린 시절부터 연기의 길을 걷기 시작한 박신혜는 천국의 계단에서 최지우의 아역으로 관객들의 눈길을 끌기 시작했습니다. 이 작품을 통해 박신혜는 자연스러운 연기력과 매력적인 외모로 대중의 주목을 받으며 아역 배우로서 탄탄한 기반을 마련했죠. 연기 경력이 쌓이면서 박신혜는 점점 더 다양한 캐릭터와 장르에 도전했습니다. 로맨틱 코미디부터 진지한 드라마까지 그녀는 자신의 연기 스펙트럼을 넓혀가며 대중에게 다양한 모습을 선보였습니다. 특히 미남이시네요, 상속자들, 닥터스와 같은 인기 드라마에서 주연을 맡으며 대중의 사랑을 한몸에 받았죠. 또한 박신혜는 연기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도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녀는 광고 모델, 화보 촬영 등에서도 활발히 활동하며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방면에서 활약하는 그녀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죠. 이렇게 다재다능한 매력과 실력을 겸비한 박신혜는 앞으로도 대중에게 새로운 모습과 깊은 감동을 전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녀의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2. 배우 박신혜는 연기뿐만 아니라 음악과 춤에 대한 열정도 갖춘 다재다능한 아티스트입니다. 그녀는 이승환의 드림팩토리에서 가수로서의 준비를 한 경험이 있으며 이를 통해 뛰어난 노래 실력과 춤 솜씨를 갈고 닦았습니다. 박신혜는 그녀의 데뷔작인 드라마 미남이시네요를 비롯하여 여러 작품에서 OST에 참여하며 가수로서의 면모를 뽐냈습니다. 그녀의 맑고 청아한 목소리는 드라마의 감동을 더욱 깊게 해주며 시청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죠. 특히 미남이시네요의 OST 말도 없이는 그녀의 대표곡 중 하나로 박신혜의 음악적 재능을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박신혜는 다양한 무대와 이벤트에서 자신의 노래와 춤을 선보이며 관객들을 매료시켰습니다. 그녀는 자연스러운 무대 매너와 표현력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가수로서도 충분한 가능성을 보여주었죠. 3. 미남이시네요로 인기 상승. 드라마 미남이시네요에서의 역할은 박신혜의 인기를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이 작품을 통해 그녀는 국내뿐만 아니라 아시아 전역에서 큰 사랑을 받게 되었죠. 4. 배우 박신혜는 단순히 스크린과 브라운관에서만 빛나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따뜻한 마음씨와 사회공헌 활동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국제구호단체 기아대책의 홍보대사로 활동하며 그녀의 넓은 마음을 전 세계에 펼쳐 보이고 있죠.
6. 대중문화예술상 국무총리 표창. 박신혜는 제6회 대한민국 대중문화예술상에서 국무총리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이는 그녀의 예술 분야에서의 뛰어난 공헌을 인정받은 결과예요. 7. 다양한 장르 소화력. 박신혜는 로맨틱 코미디부터 진지한 드라마까지 다양한 장르를 소화해내며 연기파 배우로서의 면모를 입증했습니다. 특히 상속자들, 닥터스 등에서의 연기는 높은 평가를 받았죠. 8. 대학 졸업과 학업 성취. 박신혜는 중앙대학교 연극영화과를 졸업했으며 학업과 연기를 병행하는 모습으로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었습니다. 9. SNS를 통한 소통. 박신혜는 SNS를 통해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그녀의 일상과 생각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팬들과의 거리를 좁히고 있어요. 10. 광고 및 화보 모델로 활약. 박신혜는 그녀의 아름다운 외모와 매력을 바탕으로 여러 광고와 화보에서 모델로 활약하며 다양한 브랜드의 이미지를 더욱 빛나게 만들었습니다. 런닝맨 등 예능 프로그램 출연. 박신혜는 런닝맨을 비롯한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다채로운 매력을 선보였습니다. 이를 통해 그녀는 연기자로서뿐만 아니라 예능인으로서도 사랑받고 있죠.